대법원 2020년 10월 15일 선고 2020두 36052 판결. 사건명 요양급여 환수 처분 취소 등. 판시사항 1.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요양기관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등 다른 개별 행정법률을 위반하여 요양급여를 제공하고 요양급여 비용을 받은 것이 구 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 제1항에서 부당이득 징수의 대상으로 정한 속임수나 그 밖의 부당한 방법으로 보험급여 비용을 받은 경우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방법. 판결요지 1. 구 국민건강보험법 2016년 2월 3일 법률 제1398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. 구 국민건강보험법은 국민의 질병, 부상에 대한 예방, 진단, 치료, 재활과 출산, 사망 및 건강 증진에 대하여 보험급여를 실시하여 국민보건 향상과 사회보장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제정된 법률 제1조로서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등 다른 개별 행정법률과는 입법 목적과 규율 대상이 다르다. 따라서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요양기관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등 다른 개별 행정법률을 위반하여 요양급여를 제공하고 요양급여 비용을 받은 것이 구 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 제1항에서 부당이득 징수의 대상으로 정한 속임수나 그 밖의 부당한 방법으로 보험급여 비용을 받은 경우에 해당하는지는 국민건강보험법과 다른 개별 행정법률의 입법 목적 및 규율 대상의 차이를 염두에 두고 국민건강보험법령상 보험급여 기준의 내용과 취지 및 다른 개별 행정법률에 의한 제재수단 외에 국민건강보험법상 부당이득 징수까지 하여야 할 필요성의 유무와 정도 등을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. 판시사항 2. 지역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된 갑 병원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8 지역응급의료기관 지정기준 중 응급실 전담 간호사 인원수가 5명 이상이어야 한다는 인력기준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었음에도 계속하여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 등을 상대로 응급처치 등을 실시하고 응급의료관리료를 지급받은 사실에 대하여 갑 병원이 속임수나 그 밖의 부당한 방법으로 응급의료관리료를 지급받았다는 이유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갑 병원에 응급의료관리료 징수 처분을 한 사안에서 갑 병원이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에게 응급처치 등을 행한 이상 당시 응급실 전담 간호사 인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였다는 사정만으로 갑 병원이 위 응급처치 등과 관련하여 받은 응급의료관리료를 구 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 제1항에서 부당이득 징수의 대상으로 정한 속임수나 그 밖에 부당한 방법으로 받은 보험급여 비용에 해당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한 사례.
판결요지 2. 지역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된 갑 병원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8 지역응급의료기관 지정 기준 중 응급실 전담 간호사 인원수가 5명 이상이어야 한다는 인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었음에도 계속하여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 등을 상대로 응급처치 및 응급의료를 실시하고 응급의료관리료를 지급받은 사실에 대하여 갑 병원이 속임수나 그 밖의 부당한 방법으로 응급의료관리료를 지급받았다는 이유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구 국민건강보험법 2016년 2월 3일 법률 제1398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. 제57조 제1항에 근거하여 갑 병원의 응급의료관리료 징수 처분을 한 사안에서 관련 법령의 규정 내용과 취지를 관련 법리에 비추어 살펴보면 갑 병원이 응급실에 내원한 응급환자와 비응급환자에게 응급처치 등을 행한 이상 비록 당시 응급실 전담 간호사 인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였더라도 그러한 사정만으로 갑 병원이 위 응급처치 등과 관련하여 받은 응급의료관리료를 구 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 제1항에서 부당이득 징수의 대상으로 정한 속임수나 그 밖의 부당한 방법으로 받은 보험급여 비용에 해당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한 사례.